컴퍼니케이 재추천 하루만에 상한가, 엘비인베스트먼트 상한가, 캡스톤 파트너스, 엑스페릭스, 대주산업, 온코크로스, 쓰리빌리언, 캔버스엔, 우진엔텍 축하드립니다. 다음 STO 관련주 볼게요. 아이티아이즈가 상한가가 또 나왔고 추천주였던 캔버스엔이 재추천드리고 사 일 만에 삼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캔버스엔 갭하락 나왔고 갭메우기로 바로 감노랑 쉬었다 가면 초록으로 드렸는데 지수에 밀리면서 이 초록도 이탈하고 박스 하단 이탈이 나왔습니다. 이때 추천드렸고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분할 매수 접근으로 갔으면 무난하게 수익 전환이 되었고요. 나는 한방 매수로 들어갈 거다. 그러면 보라색깔 이탈했을 때 손절을 하시고요. 다시 보라를 회복하거나 매수가를 회복하는 자리, 여기 재추천드렸던 자리, 여기서 회복 시에 재매수, 재접근을 했으면 수익 만회가 되었습니다. 손절했다고 해가지고 삔또 상해가지고 아이씨 이거는 나 두 번 다시 안한다 이러지 말고 매수가나 손절가를 회복하거나 제가 재추천 드리면 그때 기계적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종목에 감정을 넣지 말고 기계적으로 회복 시 재매수를 하도록 하자. 재추천 드리고 사 일 만에 삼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 여기서는 바로 가는 거 실패, 뒤에는 성공을 했고, 이거는 젬백스 복습을 잘했으면 수익을 쉽게 낼 수가 있었습니다. 젬백스도 이 구간에서 백 퍼센트 올라갔는데 한 템포 밀렸다가 재차 회복하고 올라갔었죠. 이것도 이전 영상에 보면 젬백, 젬백스랑 같이 설명한 거 있으니까 이전 영상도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현재는 overshooting 구간이니까 고수와 보유자 영역이고요. 캔버스엔 검정 색깔별로 사월 십오일에 재추천 들어갔습니다. 우진엔텍도 사월 십오일에 같이 드렸고 우진엔텍도 사 일 만에 십칠 퍼센트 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십육일에도 캔버스엔을 재추천 드렸고요. 일정주였습니다. 유월 STO 일정 갭메우기로 추천 성공이 나왔다. 둘 다 십칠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단기의 수익. 캔버스엔 여기서 이탈이 나왔죠. 이탈이 나왔을 때 자, 돌파 매수 하셨던 분들은 손절이 나온 거고요. 스탑 로스 걸어놨으면 손절 나왔습니다. 그 요날도 장중에 손절을 했을 수가 있겠죠. 근데 분할 매수로 들어갔던 분들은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돌파 매수자는 손절, 분할 매수자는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요. 포지션에 따라 내용이 다르다. 그리고 올라와 줬기 때문에 회복 시 재추천, 재추천 들어갔습니다. 내가 손절을 했어. 그래도 다시 기계적으로 재매수를 할 수가 있었어야 한다. 그러면 단기에 삼십오 퍼센트 올라가 주면서 사 일 만에 만회가 되었다. 그리고 분할 매수하셨던 분들은 좀 편하게 홀딩 수익 가능했고요. 유월 일정으로 추천을 했다.
여기까지 쉽게 도달할 수 있는 이십 퍼센트짜리 기대 수익 자리였습니다. 현재 구름 상단 사천 원에 걸려있고 전고점 중간 저항대 바닥 대비로는 지금 백 퍼센트가 올랐죠. 어, 다박, 바닥 대비로는 백 퍼센트가 오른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돼요. 전고까지 가지 못하고 이렇게 크게 반토막 날 수 있기 때문에 꺾일 때 정리를 잘 해주도록 하시고요. 오늘의 시가, 오늘의 저가, 오일선 이렇게 짧게 세 개 오일선 기준으로 잘 보면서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오일선 이탈하고 크게 무너졌죠. 음, 권리락 강세, 무상증자 약세 패턴이 나왔던 건데 어쨌든 오일선 이탈하면서 무너졌고 지금도 오일선 이탈하고 크게 무너지는 거 조심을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다른 애들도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아이티아이즈, 얘가 이연상 대장이고요. 오늘의 시가, 저가, 전날의 종가. 여기가 싱크홀 자리, 갭하락 자리니까 고수와 보유자 영역입니다. 조심. 유라클 아까 앞에 봤었고, 아이티센도 아까 앞에 봤었고, 뱅크웨어 글로벌 음, 반짝 육십일선 안착 실패했고요. 오천백 원 안착 중요하죠. 에스티오도 어제 다 상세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어제 영상도 보시면 좋아요. 다음 핑거, 핑거도 이십일 퍼센트 튀었다가 빠졌고, 에스티오가 시간의 상승이었죠. 금요일에 시간의 상승이었기 때문에 정속으로 반짝하는 패턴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점에서 박스 돌파하고 올린 다음에 시간의 상한가로 반짝 나왔고, 금요일에 종가 만 이천팔백 원 지지 일 차, 그리고 오일선 만 이천 원, 십오일선 만 천 원, 이렇게 세 개 지지 보시면 돼요. 갤럭시아에스엠 얘도 반짝했고 이제 오일선 살짝 이탈했네요. 십일선 이천오백 원 이렇게 세 개 단기 지지 보시고, 이것도 overshooting 조심. 추천드리고 급등, 추천드리고 급등. 계속 제자리까지 빠르게 빠지죠. 지금도 제자리까지 빠르게 빠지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